조선 중기의 문신으로 반곡 정경달이 있다. 그는 전라남도 장흥 출신으로 임진왜란 때 왜적을 물리치는데 많은 공을 세운 인물이다. 천오백구십이 년에는 경상도 선산부사로 관찰사 김성인, 병마절도사 조대곤과 함께 금오산에서 적을 크게 물리쳤고 천오백구십사 년에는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의 요청으로 그의 종사관이 되어 참모 역할을 충분히 해낸다. 그는 이때의 공으로 통정대부에 오르고 남원부사와 청주목사를 거쳐 사후 예조 참판에 증직되고 선무 원종 훈에 녹선된다.
정경달도 이순신 장군처럼 난중일기를 기록했는데요. 그의 일기는 반곡 난중일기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해전뿐만 아니라 육전도 함께 기록되어 있어 그 의미가 깊은데요. 그래서 반곡 난중일기는 제이의 난중일기로 평가받습니다.